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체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밈코인은 보부키네키 코인입니다. 보부키네키 코인은 솔라나 계열 가장 귀여운 고양이 밈코인이고, 이 코인의 프로젝트 중에 하나는 맥시거래소 상장이 확정이 되었고, 맥시 상장이 된다면 큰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밈코인 특성상 변동성이 심하다는 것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런 정보들을 현재 저희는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외에도 비트코인, 밈코인 등에 대한 이슈나 호재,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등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연락주세요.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원금 복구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라도 편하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보부키네키 코인은 이렇게 파트너십 체결이 되어 있고, 총 공급량은 이렇게 나와 있고, 토큰 계약 주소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presale은 종료가 되었으나 맥시거래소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이 귀여운 솔라나 고양이 밈코인 쿠키캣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최고의 밈코인 수익률은 봉크가 7908%, 페페가 2002%, 플로키 329%, 도지 32%, 시바이누 28%로 봉크코인으로 10,000원 정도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그 수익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현재 저희도 제2의 봉크, 페페, 시바이누 같이 가능성 있는 밈코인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수익성 높은 암호화폐 테마는 밈코인이고 평균 1312% 수익이라고 하는데요. 밈코인 투자라는 게 10,000원 정도만 선점을 하셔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 또한 밈코인이 rug pull이 발생해서 원금을 다 잃는다 해도 10,000원 손실 보는 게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익은 어마무시할 거라 생각합니다. 보부키 코인의 맥시 상장 전 상장 후 진입 여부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여건 등을 적절하게 판단하셔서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보부키네키 코인을 소개해드렸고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